자, 이제는 행정주체입니다. 행정주체 논리 맥락을 한번 잡아봅니다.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것들을 한번 쭉 얘기해 볼게요. 행정의 목적은 공익실현에 있다. 행정, 목적, 공익실현. 이런 행정을 규율하는 게 행정법이다. 그래서 뭐가 인정된다? 공익의 우월성이 인정된다. 행정법도 법이니까 법치주의가 적용되는데 공익의 우월성이 인정되는 행정법 영역에서의 법치주의가 법치행정의 원칙이라고 부른다. 행정은 법에 합치해야 되는데 그 법의 존재 형식이 뭐냐? 행정법의 법원이죠. 행정법의 법원이 적용되는 법률관계를 공법관계라고 불렀습니다. 이런 공법관계를 형성하고 있는 주체가 뭐냐? 이 주체로서 지금 우리는 행정주체를 배웁니다. 행정주체를 배우는 이유를 아는 게 더 중요하죠. 행정주체를 배우는 이유는 뭐냐? 행정주체의 기관들을 행정기관이라고 부르고 행정기관의 꽃이 대적 처분을 할 수 있는 것을 행정청이라고 부릅니다. 결국 행정주체는 공법상 당사자 소송의 피고가 될 수 있고 행정청은 항고소송의 피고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소송 요건 중 피고 적격에서 논의의 실익이 있다는 걸 정확히 알아야 돼요. 자, 여기서 나온 쟁점 뭐예요? 통치행위 인정 여부, 논의 실익은 사법심사 가능성, 판례는 뭐라고 했어요? 판례는 기본권 실현과 직접 관련될 때는 헌법재판소의 심판 대상이 된다고 했죠. 다음, 법치행정 원칙 중 법률유보 원칙의 적용 범위, 판례는 TV소신료 사건에서 중요사항 유보설을 취했다. 행정법의 법원 중 불문법원, 일반원칙, 일반원칙 중에서도 자기구속 원칙에서는 재량준칙이 존재할 때 선례가 필요하냐? 판례는 행정관행설, 되풀이 시행될 때만 자기구속 원칙이 적용된다. 그리고 신뢰보호 원칙에서의 쟁점 이름은 신뢰보호 원칙과 합법성 원칙의 충돌, 합법성 원칙 다른 말로 행정의 법률 적합성이죠. 결론, 동의설, 이익형량설입니다. 공법관계, 사법관계 구별 기준, 논의 실익은 어디에 있다? 소송 형태에 있다. 소송 요건 중 재판 관할과 관련되어 있다. 공법관계면 행정소송, 사법관계면 민사소송이다. 구별 기준은 종이기, 종속설, 이익설, 기속설, 결론은 복수기준설이다. 논의 실익, 소송 형태, 그리고 소송 요건에서는 재판 관할. 자, 지금은 행정주체를 배웁니다. 행정주체를 배워요. 자, 여기 보세요. 행정주체. 행정주체는요. 행정주체는 개념부터 좀 익혀볼까요? 행정주체는 법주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들은 이제 경찰이니까 형법도 열심히 공부하셨겠죠. 법주체로서, 법주체는 보통 민법을 기준으로 삼는데 법주체는 자연인 아니면 법인이죠. 출생을 통해서 법적 지위를 갖는 자연인 외에는 법인이죠. 그러면 행정주체는요, 대부분은 공법인이 될 겁니다. 공법인이란 공법이 법인격을 부여한 존재인 거죠. 자, 법주체 잘 보세요. 이 법자는 법률관계의 주체가 된다. 사법상, 공법상 법률관계의 주체가 돼요. 법률관계는 뭐라고 했어요? 뭐로 이루어져 있다? 권리의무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죠. 따라서 권리 의무의 주체가 된다. 이런 권리 의무는요, 일정한 법적 효과로 발생합니다. 따라서 법적 효과의 귀속 주체가 됩니다. 이런 행정주체는 법률관계의 주체로서 특히 사법뿐만 아니라 공법상 법률관계의 주체가 됩니다. 알아두세요. 공법상 법률관계의 주체가 된다. 자, 아까 전에 소송 중에서 공법상 법률관계를 다투는 소송이 뭐라고 했죠? 당사자 소송이죠. 당사자 소송의 소의 대상은 공법상 법률관계. 공법상 법률관계는 누구한테 귀속돼요? 행정주체. 그래서 행정주체가 피고가 되는 겁니다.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행정주체는 법주체예요. 자연인이 아니면 법인이니까 공법이 인정한 공법인입니다. 이런 행정주체의 팔다리 역할을 하는 애를 보통은 행정기관이라고 불러요. 행정기관은 행정주체의 조직들입니다. 구성조직이에요. 그런데 이런 행정기관의 꽃이라고 부르는 애가 행정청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이런 법주체는 하나의 사회적 유기체예요. 일정한 조직을 갖추고 대표를 정하고 사회적 실체로서 활동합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자연인은 자연인처럼 마치 사회적 유기체처럼 활동한다고 하죠. 그래서 하나의 유기체.
이게 행정주체예요. 행정주체의 각 구성기관들, 이거 전체를 다 각 구성조직들을 다 행정기관이라고 부르는 거고, 행정기관 중에서 이 머리에 해당되는 거, 이게 행정청입니다. 따라서 행정기관 안에 행정청이 있는 거예요. 따라서 행정청은 행정기관입니다. 행정기관은 행정청이다 그러면 틀리는 거죠. 행정청은 행정기관이 맞습니다. 근데 행정기관의 행정청은 아닌 거예요. 행정기관들 중에 행정청이 있는 거죠. 자, 그렇게 알아두시고, 자, 행정주체의 모든 구성 조직을 행정기관이라고 했고, 행정기관의 꽃이 행정청이에요. 자, 그런데 행정청의 개념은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행정청은 답안지 쓸 수 있으니까 암기가 필요한데, 1차 연상단은 내부적 결정을 할 수 있어요. 외부적 표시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암기하세요. 행정청이란 내부적 결정, 외부적 표시. 지금 인강 듣는 분들 세 번 따라야 합니다. 내부적 결정, 외부적 표시. 내부적 결정, 외부적 표시. 행정청은 행정기관으로서 내부적 결정과 외부적 표시를 할 수 있는 행정기관을 말합니다. 그런데 내부적으로 일정한 독자적 의사결정을 할 수 있어요. 내부적으로 행정청은 일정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독자적으로 할 수 있어요. 외부에 자기 이름으로 표시할 수 있어요. 이때 이렇게 내부적인 독자적 의사결정과 외부의 자기 이름으로 표시한 게 바로 처분, 즉 행정행위입니다. 알아두셔야겠어요? 그리고 이 자기 이름 있잖아요. 여러분 처분서는 한 번 정도 봤죠? 실무에서. 뭐 안 되면 면허 취소 처분이나 이런 거 보시면 알겠죠. 범칙금 납부명령 이런 것도 마찬가지인지 제일 끝에 서울지방경찰청장, 지방경찰청장 이름이 찍혀 있죠. 이 자기 이름이라는 건 결국 이 자기 이름이 처분서에 찍혀 있는 처분 명의가 돼요. 이 처분 명의자가 왜 중요하냐면 처분서에 찍혀 있는 처분 명의자가 나중에 소송에서 피고가 될 수 있는 적법한 자격을 갖게 되는 겁니다. 다음, 행정주체는 법주체라고 했죠. 법주체란 공법이든 사법이든 공법상 법자를 늘리면 법률관계라고 했죠. 법률관계 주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공법상 법률관계를 다투는 소송이 뭐라고요? 이 소송이 공법상 법률관계를 다투는 소송이 공법상 당사자 소송이고, 그리고 이런 처분을 다투는 소송이 항고소송이죠. 자, 논리 한번 보세요. 논리. 항고소송은 처분을 다툽니다. 항고소송은 처분을 다퉈요. 따라서 처분을 발령한 행정청이 피고가 됩니다. 당사자 소송은 공법상 법률관계를 다퉈요. 따라서 공법상 법률관계의 기속주체인 행정주체가 피고가 되는 겁니다. 암기가 아니에요. 행정소송 중 당사자 소송은 공법상 법률관계를 다투는 바 공법상 법률관계의 기속주체인 법주체, 즉 행정주체가 당사자 소송의 피고가 되고, 항고소송은 처분을 다투는 바 처분을 발령한 행정청이 피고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보세요. 당사자 처분성이 인정되는데 당사자 소송을 제기해서 잘못 제기했죠. 그래서 항고소송으로 나중에 소를 변경하면 피고도 이렇게 변경되는 겁니다. 개념 정확히 알아두셔야겠어요. 그럼 여기서 의문이 하나 생겼어요. 어떤 의문이 생겼냐면, 아니 근데 누가 행정기관이고 누가 행정청, 이거 누가 정하는 거야? 입법자가 정합니다. 입법자가 정해요. 여러분이 나중에 사례 문제를 풀다 보면 참조 조문을 보게 될 텐데요. 예를 들면 건축법이라든가 또는 도로교통법이라든가 이런 각 도로법, 하천법 이런 것들을 보면 처분과 관련해서 처분권자가 써 있어요. 예를 들면 주무부 장관은 무슨 무슨 처분할 수 있다. 광역자치단체의 시장, 도지사는 무슨 무슨 처분을 할 수 있다. 또는 시장, 군수, 구청장은 건축허가 등을 할 수 있다. 도로교통법에 보면 도로교통법상 운전면허 취소 등은 지방, 경찰, 청장으로 규정이 돼 있어요. 보니까 처분은 법적 근거 없이 발령이 안 됩니다. 이 처분은요, 가장 고권적인, 고권이란 말은 높은 곳에 있는 권력이라는 뜻인데, 처분 같은 경우는 가장 강력한 행정작용이에요. 뒤에서 배웁니다. 이런 처분은 법적 근거 없이는 발령할 수 없어요. 입법자가 반드시 처분 권한을 수여해 줘야 돼요. 그러면 입법자가 그 처분 권한을 법률을 통해서 수여해 주었을 때 그 권한을 받은 자, 권한을 받았다. 한자로 수권이죠. 그런 수권을 받은 행정기관은 행정청의 지위를 갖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장관, 시장, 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 그리고 지방경찰청장은 법률에 의해서 처분 권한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학문적으로 볼 때 행정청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행정청이 처분을 발령해서, 특정한 처분을 발령해서 그러면 처분을 행한 행정청을 줄여서 처분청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따라서 처분청은 처분을 발령한 바로 그 행정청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면 질문 한번 해볼까요? 국가는, 아니, 대통령은 행정기관일까요? 행정청일까요? 당연히 행정기관은 다 되는 거고, 대통령 명의로서 처분이 가능하니까 대통령도 행정청입니다. 그리고 각부 장관, 총리 이런 자도 행정청인데 시험에서는 보통 장관이 많이 나오죠. 주무부 장관이라는 말을 씁니다. 주무부 장관. 이 말은 뭐냐면 주된 업무를 맡는 부서의 장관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뭐 건교부 장관, 건설과 관련된 처분이 발령되면 건교부 장관 뭐 이런 식으로, 또는 시도 교육감에게 어떤 처분이 나왔다. 그럼 교육부 장관이 주무부 장관이 되겠죠. 그래서 나중에 보면은 법률 규정을 봐야 처분권자인지 아닌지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행정주체의 종류는 첫 번째 국가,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지자체, 그리고 협의의 공공단체. 협의가 나오면 항상 광의가 있거든요. 얘가 광의의 공공단체예요. 그래서 지자체 소유의 재산을 공유 재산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광의의 공공단체인 지자체 소유의 재산이다. 그래서 광의의 공공단체에 소유하는 재산이다. 그래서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에 관한 법률 이렇게 쓰는 거죠. 지자체는 광의의 공공단체고 협의의 공공단체, 그 다음에 공모수탁사인이 있습니다. 공모를 위탁받은 자죠. 그러면 여기서 행정기관이라고 하면 또는 행정청은 누구냐? 시험에서 많이 나오는 것만 적어볼게요. 국가에서 행정청은 대통령도 행정청입니다. 근데 시험에서는 대통령은 잘 안 나오고 보통 장관이 많이 나오죠. 장관. 총리도 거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거의 장관. 지자체에서는 단체장과 지방의회입니다. 협의회 공공단체는요, 법률 규정에 보니까 예를 들면 공무원연금관리공단, 공무원연금공단을 볼까요? 공무원연금공단. 얘는 법적 효과의 기속주체니까 법주체야, 행정주체야. 그런데 공무원연금관리공단 같은 이 공단 자체가 대적 처분까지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협의회 공단이 행정주체이자 행정청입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공무수탁 사인이 행정주체이면서 대적 처분할 때도 자기 이름으로 처분을 합니다. 따라서 협의 공공단체와 공무수탁 사인은 이중적 지위가 있다.
지위가 둘이야. 법적 효과의 기속 주체로서 행정주체이면서 대외적으로 처분을 할 때는 행정청의 지위도 같습니다. 그런데 왜 그러냐? 법에 그렇게 돼 있어요. 여기 볼게요. 지방자치단체는 지방자치단체 자체가 법주체여서 법적 효과의 기속 주체입니다. 제가 여기 있는 지금 서울 관악구, 관악구 자체가 지자체가 법적 효력의 기속 주체예요. 그런데 관악구에서 무슨 처분이 나올 때는 지방자치단체장이 하게 돼 있어요, 법에. 그러니까 행정주체는 관악구지만 대적 처분을 할 때는 관악구청장 명의로 나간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처럼 만약에 공무원연금공단에서 일정한 결정을 하면 이 공단 자체가 법적 효과의 귀속 주체인데 일정한 퇴직연금 지급 신청에 따른 퇴직급여 결정 같은 것도 공단 이름으로 나와요. 대외적 처분인데도. 그러니까 이중적 지위가 있는 겁니다. 공무수탁 사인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다. 중요한 건 행정주체는 공법상 당사자 소송의 피고가 되고 행정청은 항고소송의 피고가 된다는 걸 아는 게 중요해요. 며칠 전에 변호사는 친구한테 연락이 왔어요. 토지보상법 85조 2항에 보상금 증액 청구를 하려고 한대. 근데 그래서 그 공익사업 시행자가 누구냐 물어보니까 소방청에서 했대요. 그러면 소방청 어디 소속이에요? 뭐 최근에 지방소방청 지방소방청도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국가기관인 소방청에서 뭔가를 했는데 나중에 손실보상 청구 같은 걸 하면 피고는 대한민국이 돼요. 국가는 소송을 제기할 때는 이게 대한민국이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 자, 제가 지금 관악구에 있어요. 관악구에서 저한테 일정한 처분이 나왔어요. 소송을 제기하면 관악구청장을 피고로 삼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관악구 이 공 잘못해서 제가 손해가 발생해서 국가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합니다. 그때는 관악구를 피고로 삼아야 돼요. 또는 손실보상 청구를 해요. 그때는 관악구를 피고로 삼아야 됩니다. 자, 이거 알아두셔야겠어요. 자, 그리고 기본 공식, 기초 법개념에서 했지만 이것도 알아둬야 됩니다. 소송 형태, 항고소송, 공법상 당사자 소송, 국가배상 청구 소송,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 소외 대상 또는 소송물, 항고소송은 뭐라고요? 처분. 당사자 소송은 공법상 법률관계. 국가배상 청구 소송의 소의 대상은 국가배상 청구권인데 우리 판례는 얘를 사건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민사소송으로 처리합니다. 학자들은 공권으로 봐서 당사자 소송으로 보자는 거예요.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의 소송물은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입니다. 재판 실무상 아직까지는 사건으로 봐서 민사소송으로 처리하고 있어요. 다음, 피고는 누가 되느냐? 처분은 처분청이 하니까 처분을 행한 행정청, 즉 처분청이 피고예요. 처분을 행한 행정청이죠. 공법상 법률관계를 다투는 당사자 소송은 행정주체라고 했죠. 국가배상 청구 소송도 이걸 사건으로 보면 사법상 법률관계인데 행정주체해야 되는데, 문제는 국가배상법에서 배상 책임자를 국가하고 지방자치단체로 한정하고 있어요. 국가배상법에서. 그래서 행정주체 중 국가와 지자체만 포함이 됩니다. 그럼 나머지 협의회 공공단체라든가 공무수탁 사이는 민사소송을 제기해야 돼요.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은 여기는 행정주체가 되겠죠. 자, 제가 지금 이걸 한 거 뭐냐면 단문 대비도 중요하지만 사례로 접근해서 피고가 누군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답안지 쓸 때. 그러면 행정주체 첫 번째는 국가, 독립된 법인격, 공법이 인정했기 때문에 공법인이 된다. 이것만 알면 돼요. 행정법 관계의 주체가 되기 때문에 행정법 관계를 다투는 당사자 소송의 피고가 됩니다. 여기는 단문보다는 개념만 알아두시면 돼요. 공공단체 중에서 광의 공공단체인 지자체, 얘도 국가로부터 독립된 법인으로서 공법인입니다. 포괄적인 자치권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뭐 나머지 내용은 가볍게 읽어보세요. 뭐 단문이나 사례 뭐 쓸 일은 많잖아요. 협의회 공공단체 중에서 공공조합은 이걸 좀 조심해야 돼요. 공법인인데요. 사법에서 말하는 조합하고는 전혀 달라요. 사법에서 조합은 법인이 아니지만 우리 공법에서의 공공조합은 공법인, 특히 공법상 사단입니다.
사단, 사람의 단체죠. 조합원으로 구성되어 있는 공법상 사단, 공법인입니다. 조합원으로 구성된 공법상 사단법인이다. 농지개량조합, 뭐 재개발조합, 재건축조합, 이거는 뭐 사례에서 엄청 많이 나오는, 물론 우리 경감 승진에서는 아직까지는 어렵게는 안 나왔지만 나중에는 나올 가능성도 있으니까 특히 강학상의 인가와 관련해서 시험에 나올 수 있어요. 어렵게 나올 때는. 최근에 대한변협과 관련된 판례도 있다는 거. 공무수탁사인의 지위가 있다고 봤는데 대한변협에서 대한변협과 관련된 거 답안지 꼭 쓸 건 아닙니다. 근데 최신 판례여서 나중에 한 번 정도는 보면 좋겠어요. 영조물이라는 것은 일정한 행정 목적으로 해서 설립된 인적물적 결합체를 우리가 영조물이라고 부르죠. 근데 주의할 건 뭐냐면 영조물이 뭐 대표적인 게 대학인데요. 과거에 서울대학이 법인화되기 전까지는 국가의 영조물이었어요. 따라서 서울대에서 문제가 생기면 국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야 됐던 겁니다. 근데 서울대가 법인화 돼버리면서 독립이 돼버린 거예요. 영조물 법인이 됐기 때문에 서울대는 더 이상 국가의 영조물이 아닙니다. 독립된 법주체가 되는 거예요. 한국도로공사, 방송공사, 토공 사례가 많이 나와요. 토지공사, LH 논란이 많죠. 국립서울대 같은 경우도 법인화되면서 국가로부터 독립한 겁니다. 한국은행. 개념만 알아두시면 돼요. 공공조합의 공법상 사단이면 얘는 공법상 재단이죠. 공무수탁 사인은 시험에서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얘는 꼭 알아둬야 되겠다.